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제일 안 읽혀지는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 임직자에게 묻습니다. 무슨 책입니까? 여러분은 무슨 책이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성경이 아닙니다. 미국 가정에 제일 한두 권은 가지고 있는데 안 읽혀지는 책이 뭐냐? 자동차 매뉴얼입니다. 여러분, 10년을 가지고 있는 새 차를 해도 아마 그 캐비넷에 있는 그 매뉴얼을 읽어보지는 않았을 겁니다. 저희 교회 교인 가운데 정비소를 하고 있는 그분이 얘기합니다. 웬만한 문제가 일어나기 전에 자동차 매뉴얼을 보면은 문제는 제거할 수 있을 텐데. 여러분, 하나님의 임직자들, 하나님의 일꾼들이 제2의 종교개혁이 오늘 이 시대에 있다고 합니다. 그거는 뭐냐? 성도가 봉사의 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 봉사의 일은 하나님의 모든 사역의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1등 신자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목사님, 저 집 부부가 지금 굉장한 지금 싸움이 있는데요. 다툼이 있고 상처가 있는데 좀 심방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목사님, 그 가정에 그 가족의 일원이 지금 중병에 지금 병원에 가서 이렇게 생겼는데 병원 좀 아프니까 심방을 해주세요. 목사님, 저 이웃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왔는데 하나님 그 마음을 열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심방을 해주세요. 이러면은 알림이 역할을 하면은 1등 신자라고 오늘날 말합니다. 근데 성경적이 아닙니다. 성경적인 하나님의 성도의 봉사의 일은 목사와 교사를 주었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한다. 온전케 한다는 말은 equipping한다. 준비한다. 내 주위에 어떠한 심방이 있는 자가 마음에 걸리면 목사님, 목사님 보고 심방을 가라고 교역자에게 가라고 권하는 것이 아니라 목사님, 제가 그 사람이 내 마음에 걸리니 목사님 심방하는 법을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 내 주위에 지금 믿지 않는 영혼이 있는데 저에게 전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성도들이 하나님의 그 가르침을, 성경적인 가르침을 받아서 훈련을 받아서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부담감, 그 사역의 그 일을, 봉사의 일을 함으로 교회의 몸이 build up, 교회의 몸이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이 일을 하기 위하여 우리 목사님과 또 인선위에서 여러분 교인들이 여러분을 앞장서라고 이렇게 추천해서 오늘 임직한 것입니다. 이것을 축하드립니다. 엘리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엘리야의 시대는 아합 왕과 이세벨의 여왕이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였던 때입니다. 피해 다녔던 때였습니다. 근데 그는 하나님을 부를 적마다 여호와 하나님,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에 끝난 것이 아니라 내가 믿는 하나님, 그 이상으로 내가 섬기는 하나님. 그러다가 오바다 대신을 만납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바다는 하나님을 크게 경외하는 자더라. 이세벨이 왕비가 하나님의 선지자를 멸절하려고 할 적에 그는 하나님의 선지자를 100인을 50명씩 두 개의 굴에 숨겨서 그들을 생명을 보호하고 그들을 먹을 곳과 재울 곳을 제공했다고 합니다. 임직자 여러분, 오늘 이민교회가 한 명의 담임 목사, 두 명의 사역자 감당하지 못하는데 여러분들은 100명의 사역자도 감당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 임직자들이 교회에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성주 안수 집사님 주시기. 뭔지는 모르지만 제가 교회에 또 전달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시간 각 기관에서 이렇게 꽃다발을 이렇게 준비하셨는데 10분에게 이렇게 좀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10분들에게 꽃다발을 이렇게 자, 박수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 일어서서 받으세요. 예. 예, 최호성 안수집사님 나오셔서 답사해 주시고 김정돈 안수집사님도 광고 이렇게 나오셔서 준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귀한 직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올립니다. 또 최창석 이재웅 담임 목사님, 지방의 여러 목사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권면과 축사를 해주신 목사님들의 말씀을 가슴에 담고 직분을 감당하기 어려울 때마다 꺼내 보겠습니다. 이 직분이 개인의 명예와 영광이 아니라 주님의 청지기로 더욱 충성할 수 있는 기회로 삼겠습니다. 자신에게는 더욱 엄격하고 교우들과 이도에게는 판단하고 정죄하기보다는 사랑하고 섬기겠습니다. 또한 담임 목사님이 소신껏 목회할 수 있도록 순종하며 도우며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던 것처럼 자세를 본받아 더욱 낮은 자리에서 성도들의 소리를 듣고 위로하고 섬기겠습니다. 우리 임직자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내 몸같이 사랑하며 충성하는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본교회 임직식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특히 순서를 맡아주셔서 수고해 주신 목사님들께 더욱더 감사드리고요. 예배 후에 만찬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두 참석하여 주셔서 기쁨을 같이 나눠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또 이따 나가실 때 임직자들이 기념품을 준비하였습니다. 한 가정에 하나씩 꼭 받아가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축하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참 귀한 목사님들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시고 또 격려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기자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교회 참 이번에 그 임직 안수받은 집사님들이 다 50대 초반들이라 교회에서 기대가 참 큽니다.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잘 섬겼는데 앞으로 우리 교회 엄청난 성령의 역사와 더불어 큰 부흥의 변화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일어서셔서 주님께서 세운 교회 찬송 드린 후에 전병창 목사님 축도해 주시고 이어서 식사 기도를 뉴욕 효성교회를 섬기는 김용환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주님께서 세운 교회 날로 날로 부흥되도다. 여기 모인 주의 백성 모두 은혜 충만하도다. 주님께서 세운 교회 날로 날로 부흥되도다. 여기 모인 주의 백성 모두 은혜 충만하도다. 은혜가 충만한 교회, 말씀이 충만한 교회, 사랑이 충만한 교회, 성령이 충만한 교회, 주님께서 세운 교회 날로 날로 부흥되도다. 여기 모인 주의 백성 모두 은혜 충만하도다. 주님께서 세운 교회 날로 날로 부흥되도다. 여기 모인 주의 백성 모두 은혜 충만하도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충만 교통하심이 오늘 직분자로서 피택을 받고 봉사하던 중 임직자로 세움을 받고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자가 되어 주의 영광을 위해서 몸바쳐 충성하기를 기약한 저희들 머리우회와 이 기쁨에 참여해서 함께 기뻐하고 이들을 축하하면서 이들만이 아니라 우리도 같은 충성을 이루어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영웅이 되기를 기약한 저희들 머리우회와 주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에벤에셀 선교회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이어서
하나님 아버지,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에벤에셀의 선교교회 일꾼으로 세우신 우리 안수 집사님, 권사님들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셔서 저들이 몸된 교회를 위하여 충성하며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귀한 직분자들로 세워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 에벤에셀의 교회 하나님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님 귀한 음식을 준비하며 저희들에게 하나님 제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음식을 먹고 더욱더 주님 앞에 헌신하며 충성하며 하나님 기뻐하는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에벤에셀 교회가 날로 날로 부흥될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이 임하기를 원하며 먹고 마실 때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장로님 행복하십니다. 예, 복 많이 받으세요. 뭐 그냥 뭐 목사님도 되시고 뭐 그냥 조상까지 모시게 되니까 죄 된다고 아니야. 자녀들이 잘 되는 게 아니라. 아니, 그거보다도 시계 돼 있어. 세계를 향해 꿈이 크시다. 꿈이.
기대 한번 해요.
네. 아니, 진짜요. 우리가 다 오는 게, 영가들이 오는 게, 이 세계의 도시에서 이 언어에 절대 문제가 없으니까 크게 뻗어나가는 거예요. 그 장로님의 기도. 이거 뛰는 게
예, 우리는 뭐 회장으로 이렇게 완전히
네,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수고하셨어요.
김사님도 못 찍고 어떡해?
나 사진 딱 보내주세요. 안 찍네.
내려가세요.
지난번에 안 배웠죠? 이메일도 주고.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와봐. 아니, 내가 거기 그대로 빼야지.
오세요, 지금.
이리 와봐.
우리 찍으세요.
금술이 좋은데 여기 있는데 저쪽에 안 해. 사진을 찍어드려요.
그게 아니고 우리가 지금 이 저기 은혜를 많이 받았다는 얘기예요.
예.
아유, 그러면은 나는 또 이 모션을 잘 취했거든.
조셉, good job. 아니, 제임스, good job.
이쪽이 유리해야 되는데 내가 유리가.
제임스, good job. 하나, 둘, 셋. 아, 저기요. 아까 어떤 장면이 참 좋았습니까? 여기서 아까 어떤 것이 좀 좋았습니까?
아, 네. 좋았습니다.
저기 특히 저기 설교를 짧게 하시는 분들, 예, 맞죠?
아, 네, 네. 네.
아니, 자연스럽게 찍어내려고. 예?
아니, 자연스럽게 얘기, 자연스럽게 계셔야 돼. 정말 또 이 저기 이렇게 뭐야. 딱 저기 해야 하잖아. 신자 위험하시잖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제가 이거 전화번호를 주소를 보내드릴게요. 아, 예. 전화를
아니, 아니, 됐어. 아니, 됐어, 됐어.
편안하시게.
아이, 됐어요.
이거는 그냥 릴렉스 하려고 찍는 겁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646에 646에
야, 야.
522, 예, 6300.
52 6300.
제철.
몇 개를 더 첨부로 해서 같이 보내주세요.
안수받는 저기 집사님도 큰일들 하셨어.
아, 예, 감사합니다.
큰일 하셨어.
저는 6월달 91년인가 92년인가 30살에 안수집사를 시민교회 안창수 목사님, 그때는 우리 KPCA였죠.
예.
그러다가 그 다음 해에 사연이 있어가지고 뉴욕 예일 장로교로 옮긴 거예요.
예, 일장교회, 예.
거기서 또 안수집사 취임을 다시 하고 한 10년 있다가 이제 한민교회로 전도사로 나왔고.
좀 이제 사역은 좀 늦으셨구나.
근데 뭐 저는 저기 뭡니까, 전문 목회가 아니고 counseling ministry니까
아니, 예. 아, 뭐 그래도.
그래가지고 신학교 트랙이 아니고요.
아.
저기 카운슬링 쪽으로 가기 때문에 신학교 뭐 어떤 분은 계속 목사를 해라고 기도하는 분이 있고 또 많은 목사님들 우리가 그거 할 테니까 지금 제가 하는 게 이게 필요하다고 측면에서 지원이 필요한데 손을 못 대는 경우도 너무 많아가지고.
아, 예, 예.
예.
근데 실은 또, 목회를 하시면은 하나님이 더 크게 또 하신다.
근데 제가 볼 수 있는 그 비전이 아직은 왜냐하면 이게 제가 사이언스하고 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병원하고 그래서 이제 2세대를 자꾸 키워내는 작업들이죠.
예, 예, 예. 아, 네. 그게 더 크죠, 사실은.
저는 브릿지를 해줘야 되고
아, 예. 그게 더 크신 일을, 더 크신 일을 하는 거예요.
2세들이 지금 그래서 가니까 또.
권사님, 예, 저기 주찬양 선교회 목사님, 정홍선 목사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예.
네? 주찬양 선교회 여기 이수일.
주찬양, 주찬양. 예. 저는 이수일 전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권사님. 예. 근데 확실히 직분을 받으면은요, 하나님이 더 크게 쓰신다고.
꽃다발이 왜 없으셔? 어디다 두셨어요? 어디다? 왜 그래도 가져가셔? 아니, 목사님 가져가셔.
저기, 아니, 본당에 불 끄는 사람 더 있어야 돼. 이선교 보시면 본당에 불
뭐야 했는데?
끄야 되겠다.
아직 조금 더, 예. 조금 더 아직 뭐 완전히 끝나고 불 끄는 것보다 그냥 조금 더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목사님, 축하합니다. 이 저기 신대교회는
아, 감사합니다. 최우수 안수집사님이 달라 그랬는데 안 계시네?
벌써 갔나 봐.
아니, 안 가셨어요.
안 갔어요?
네.
수건 못 받은 사람 있다고.
네. 네.
그 오늘 박민선 강사님 가셨는데 못 받았다고 수건 어디 있어요?
네.
물어보던데.
아, 교회 분들은 따로 드릴게요.
따로.
다 뭐 받아가신 분도 있고 안 받아가신 분도 있고 한데.
그냥 근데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일부 교회 목사님들이 그래서
수고하셨습니다, 무술집사님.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집사님. 경산하셨네. 저기 어머니 권사님 많으셔서.
감사합니다.
김영미 집사님까지 같이 했어야 되는데.
네.
큰 교회는 왜냐면 인원들이 오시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다 했죠. 저 뭐야, 김정환 목사님 대신에 무엇이든 제가 거의 굉장히 큰 걸로 알고 그러니까 많이들 몰려오니까 그렇게 했어요. 서울도 예.
한 4,000명 모인 교회인데요.
지금 거진 다 장명도 목사님 교회도 지금 했고, 예, 했고. 지금 다 추세가 뭐 그렇게. 예. 근데 호칭인데 우리 침례교에서는 장로 님이 이제 그게 아니 그러니까 저 장로님은 키하고 저 막 이게 있잖아요. 교회에서 목사님하고 같이 당회를 하잖아요. 당회장 목사님 당회장 침례교는 그런 건 안 하니까 그냥 친구한 분이 하는 거예요. 그냥 사실은 근데 의미는 별로 없는데 호칭을 그냥.